네, 안녕하세요 드러머 여러분, 드러머 조국화입니다. 자, 오늘은 구독자 어리오리님께서 신청해주신 영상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드러머 곽준용님의 연주고요. 네, 이 부분이 조금 어려울 수 있겠죠. 천천히 보여드리면 라이드 컵과 킥을 이용한 패턴이고요. 네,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겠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오늘은 좀 짧은 영상이었고요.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네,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